읽어주는데 얘는 또 안 읽어줘.
네팔로 떠납니다.
두 번째 라운드로 넘어가 봅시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지금 감도 쓰시려면 패드를 엄청 넓게 쓰셔야 할 듯. 그 정도까지 넓게 써야 된다고? 3인큐에 솜브라 나왔어. 야, 힐러 하나 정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윈스턴에다 솜브라에다가 3인큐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맥이랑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맥크리님, 그 사격 솜씨는 누구한테 배우신 겁니까?
솔저의 준준씨.
모리슨 사령관님? 레이에스님?
원래부터 소질은 있었어.
하, 이렇게 있으면 히너.
하지만 최고한테선 더 배울
4,
이게 파라 있으면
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뭐야, 비 꼬였는데?
솜브라 온라인.
치료를 시작할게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금방 올게.
적이 절 공격해요.
치료 실시. 지점 확보 중.
그대로 누워 좋아요.
파라야 딜러라 뭐하냐?
치료를 시작합니다.
파라야 뭐하냐? 딜 안 넣고 경쟁 중이시군요. 파이팅이네요. 알겠습니다. 3인큐 트레가 있네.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윈스턴이 트레만 물어줘도 될 것 같은데. 패드 길이를 50cm 이상 되시는 걸 쓰시는 걸 연습하세요. 진짜야? 야, 근데 왜 이렇게
교전 개시. 바로 이거지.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
거점 좀 밟자. 거점 좀.
어디가 아프세요? 점령 중입니다. 강화 중.
야, 거점을 내가 밟아야 돼. 와, 이런 씨.
제가 보살펴드리죠.
치료가 필요해.
이렇게 자를 게 아닌데 지금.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치료가 필요해.
이제 좀 낫네.
솜브라가 큰 그림 그려주고 있는 거지?
어디가 아프세요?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지원이 필요해요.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서두를 거 없잖아.
공격력 증폭. 의사가 필요한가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절 믿으세요. 적을 쫓아주세요. 제가 도와드리죠.
야야, 도망치자! 도망치자, 도망치자. 아우! 아, 애들한테 얼렸네. 궁이 어디다 쓴 거야, 얘? 와, 여기 다 얼어버렸네. 궁을 메이궁을 어디다 쓰는지 못 봤어.
발키리 슈트 가동.
왜 저기 엉덩이 안 보이냐, 저거 수호천사.
오브레스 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맥크리 죽었어? 메를 뛰죠. 아, 근데 타이밍이 메를 뛰 해야 될 타이밍인 것 같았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따가 필요할지도 몰라.
이거 앞에 누가 있던데요. 다 어디 갔니, 애들?
뚫을 수 있나요?
홍파라 들어갔고.
현대의학의 힘이란.
지금 일반 감도 쓰면 감도 이 정도야, 지금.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메르시 감도가 지금 거의 그 감도야. 내가 전에 쓰던 감도. 고감도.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지원이 필요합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도와주세요. 거점을 방어해요. 어디가
아, 메르시. 메르시 궁을 못 쓰겠네. 아, 나 궁 썼어야 되는데. 궁을 그렇게 쓸까 아니면 아예 한타 벌어질 때 빠져 있을까 고민했거든. 근데 우리가 힘을 밀길래 안 빠져 있었는데 그냥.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위치 변환 완료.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1라운드
헉, 졌어? 아, 메르시가 궁만 썼어도 이겼는데. 메르시 궁 너무 아꼈다, 야.
점수
야, 이건 질판이 아닌데 지는 것 같네. 응? 거점을 아무도 안 밟으니까 그러잖아.
치유의 물결 가동.
거점 밟을 사람이 없어. 어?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어? 거점을 밟을 사람이 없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거점을.
세계 어딘가에서 석양이 지고 있다.
다 나가니까 이게 뭐.
계속 연결 중이에요.
겐지가 함께한다.
메르시는 감도 빨라야 돼요. 총 쓸 일이 거의 없고 수호천사라고 날라다녀야 되죠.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제가 함께합니다.
이게 그렇긴 한데 아, 너무 너무 빠른 것 같아. 약간 고감도에 적응돼서 이게.
의사가 필요한가요? 제가 곁에 있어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뒤에 메이, 뒤에 메이. 오, 뒤에 메이다, 뒤에 메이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뒤에 메이, 뒤에 메이, 뒤에 메이. 와, 메이를 아무도 안 봐. 뒤에 메이요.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한 뒤에서 메이랑 저 아나한테 물린 것만 신나게 싸운 것 같다, 야.
제가 여기 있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저 윈스턴 엉덩이 준비가 막 어디 가는 거야? 거점으로 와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저렇게 돌아다니는 거 브리핑 안 하면 결국 힐 못 받아서 앞선에서 다 잘려 죽는 거죠. 그러니까.
현대의학의 힘이란.
근데 딜로 찍어 누를 자신이 있어서 애들이 하는 것 같아. 여기서 지금 딜로 찍어 눌렀을 땐 돼야 될 거 아니야! 메르시 힘들다고! 아, 나 진짜 얘들 나 힐러 시켜놓고서.
메르시,
아, 딜러 연습 그렇게 시켜갖고 에임 연습해놓고 나 힐러 했어 결국은.
적을 쫓아주세요.
아, 그 앞에서 또 잘리지. 좀 와요.
지원이 필요합니다.
좀 빼라, 좀 빼.
의사가 필요한가요?
그만 잘려 앞에서. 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메이 좀 자려. 메이 좀 봐. 메이 좀.
깨끗이 나았어요.
파님 디바 보는 거 같은데요. 하...
점수 1대 1.
너무 앞에 있어.
윈스턴, 혹시 유전자 강화 때문에 발생한 부작용이 있나요?
여기에 지금 있는 건 도현이가 누구야? 겐지 혼자 있잖아. 겐지한테라도 얘기를 해줄까?
치유의 물결, 가동.
4, 확인했 3, 2, 1. 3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방금 적팀 구형애가 개판이었어요. <laughs>
의사가 필요한가요?
상대도 라인이 없어. 순두부터 저 앞에 가져갈 거야.
도와주세요.
아, 다 따로따로 갔다. 아, 메르시가 왜 이렇게 먼저 잘리면 안 되는데. 메이한테 물리냐. 여기 메이한테 물릴 건 아닌데 간만에 메르시 요 근래에 좀 안 했잖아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그렇다고 이렇게 된 것 같아! 아, 이런 메이 진짜. 뭔가 메이한테 물리는 건 기분이 좋지 않아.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이 정도는 돼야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저 앞에 저 겐지 누구냐?
공격력 증폭. 제가 보살펴드리죠.
석양이
아, 아나하나 살리긴 또 애매하고.
말끔히 치료해드리.
아나하나 살리는 건 아닌 것 같고. 애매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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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하나 살리긴 애매하고.
딜은 다 들어가야겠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나 왔고. 거점으로 와요. 거점으로 와, 겐지.
고맙군요. 모이세요.
시간이야.
여기로 집결하세요.
목표를 포착해.
솔저궁 온다. 솔저궁 어디냐.
제가 보살펴드리죠.
와, 땄어 땄어. 야, 거점도 비워두고 싹 따라간다 저거.
치유의 물결, 가동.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적을 쫓아주세요. 강화 중.
더 강해졌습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와, 저 못 따고 파라 따였어.
나노강화제 준비됐다. 돌격하면 내가 지원하지.
의사가 필요한가요?
거점으로 와야 치료를 해줄 거 아니야. 글쎄, 이거 메이궁이라니. 아, 야, 야타가 뒤에서 오다니. 와, 야타가 어떻게 뒤에서 와? 부활궁을 썼는데. 아,
빨리 회복됐나요?
뭔가 보이면 그냥 써야 되는데 우리 궁이 너무 많아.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지원이 필요합니다.
와,
지원이 필요해요.
75%.
거점을 공격해요.
야타 꺼낸 다음에 이거 애들.
알겠습니다.
석양이 진.
영웅은 죽지 않아요. 거점을 공격해요. 거기 공격해.
아, 나 진짜. 나 할 만큼 다 한 것 같다. 나머진 너희들이 해. 나 할 만큼 다 했어! 야, 근데 아나는 어디서 또 잘려갖고 왔냐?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아나 라인, 로독 두 개에다가.
3라운드 패.
와, 졌어.
점수 1대 2.
그냥 뽕을 빨리 주래. 팀보이 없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게임이 뭔가 애매해진다. 로열이랑 도현이 있고.
어디가 아프세요?
얘 팀보에 왔으니까. 아, 이거 한 판 이기기가 아주 그냥 살얼음판 걷는 것 같구만. 이게 뭔가 애들이 3인큐랑 삐그덕삐그덕거려. 그냥 메이가 뒤로 돌 게 아닌데 저게 왜 이렇게 돌지?
아직 곁에 있어요.
로도가 뭐 사양돼서 관짝행위 아니냐고 그러지만 또 많이 쓰니까.
의사가 필요한
어, 안 하셨어. 와, 뒤에까지 왔어. 안 하셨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얘네는 뭐 게임이랑 상관이 없어? 아, 죽겠구만. 아오! 근데 이거 막 지팡이 좀 감도가 저감도로 해서 이거 DPI를 올려놔서 그런가 근데 겁나 빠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윈스턴 뒤에서 온다. 윈스턴 뒤에서 온다.
치유의 물결 가동. 도와주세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너무 앞에 갔어도 잠깐만 빼요. 아까만 빼. 너무 앞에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돌격하면 내가 지원하지.
거점 와야 돼. 앞에 잘리면 안 돼.
곧 치료해.
석양, 석양, 석양. 거점, 거점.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시스템 최대 출력 포화 개시.
메르시 빠져 있을게요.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거점을 방어해요.
거점에서 죽어야 돼. 거점에서 죽을 땐.
제가 보살펴드리죠.
출격 준비.
지원이 필요합니다.
뒤에서 메이가 온다. 뒤에서 메이가 온다.
고마워요.
파라 좀 떠줘봐. 아, 역시 아나.
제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야, 아나짱 센스. 아나짱 센스.
공격받고 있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맥크리. 오른쪽에 맥크리.
4라운드 승리. 점수 2대 2.
조금만 있으면 적 자탄온당. 아, 미쳤네. 루시오 한번 할까? 저 메이 때문에.
치료를 시작할게요.
근데 파라가 있어가지고. 여기 맥크리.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5, 4, 3, 2, 1. 5라운드.
키보드가 안 눌리면 게임을 하지 말아야지. 오른쪽 키가 안 눌린대. 야, 얼마나 불안한 얘기야.
아직 여기 있어요.
키가 안 눌리다니. 키보드가 말썽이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제가 보살펴드리죠.
상대도 마파라 띄운 건가? 파라 때문에 고통받았는지 마파라 띄우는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너무 앞에 있어. 살짝만 빼고 그 뒤에 힐 안 들어가요. 앞에.
공격받고 있어요.
거점이 좀 하면 거점 좀. 거점 좀. 겐지님도 거점으로 와야 돼. 거점으로.
어디가 아프세요?
파라 있어. 파라 파라. 윈스턴 메르시 물린다. 메르시 물린다. 거점에 이렇게 사람이 없어. 디바하고 아나하고 힐 둘밖에 없어요. 다 잘린다 지금.
깨끗이 나았어요.
조금만 빼요. 조금만 빼. 지금 사람 없잖아 지금. 그만 잘려야 돼 지금. 여러분 빼요. 파라님 살짝 죽으면 안 돼 지금. 파라님 지금 죽으면 안 돼.
나노강화제 준비됐다. 돌격하면 내가 지원하지. 궁극기가 완전히 충전됐다.
치유의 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메르시 들어왔어요. 메르시 들어왔어. 아, 못 죽겠어. 파라 궁은 왜 안 썼어 근데. 아, 우리 파라 궁이 타이밍이 너무 좋았는데. 루시오예요. 근데 파라가 있어가지고 애매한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43%. 우리 은근히 점수 포인트 많이 줬어 이거. 그냥 뽕각 주이면 안 하니 그냥 뽕 줘버려. 겐지한테 그냥 사람들 있고 그러면 뽕각 줘버려. 나 재웠어. 그냥 뽕 겐지 보면 뽕 줘버려요. 뽕 줘버려 그냥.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저기 공격해요.
야, 이거 디바가? <laughs> 뽕은 겐지가 먹은 것 같은데. 어? 킬은 디바가 냈어.
감사합니다.
너무 앞에 가면 힐 안 돼요. 잘리면 안 되니까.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잔다.
지원이
왼쪽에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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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 너프궁, 너프궁.
의사가 필요한가요? 절 믿으세요.
아! 마이크 되는 사람이 나밖에 없어? <laughs> 야, 석양 어딘지 얘기해줘야지. 날랐는데 지금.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14%. 모여서 가야 돼요. 모여서 가야 돼. 디바님 죽으면 안 돼. 아, 죽었어. 디바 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서 가요, 여러분들. 디바 올 때까지 기다려서 가요. 죽으면 안 돼. 디바 지금 죽었어. 디바 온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자, 하나, 둘, 셋, 갈게요. 이제 갈게요. 디바 왔어. 디바 왔어, 갈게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파라, 오른쪽에 파라. 파라 볼 사람이 없는데. 우리 뒤에 힐러들 물렸다. 우리 뒤에 힐러들 물렸어. 거기 힐러. 아, 저 파라가. 파라가 뒤에 힐러들만 물렸어. 힐러 없어요, 여러분들.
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파라 다 물렸어, 지금. 아, 궁 다 죽어서 안 된다. 95% 들어가 비벼야 되는데, 이제.
영웅은 죽지 않.
아, 그냥 비벼. 아, 들어갔는데. 졌어, 이거? 아,
최고의 플레이.
메르시 궁각이 아니고 뒤에서 파라한테 아나랑 다 잘렸어. 혼자 들어가잖아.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뒤를 봐야지. 아, 이 판 졌어?
3명, 4명 동시 처치.
게임이 이게 이겨야 될 판인데 졌네.
이겨야 될 판인데 졌어. 아, 나 진짜. 이겨야 될 판인데 졌어. 한 번 내려오면 또 들어가기 올라가기 힘든데. 아, 큰일 났다.